안녕하세요 여러분, 지누리입니다. 플래닛주를 시작하면서 가장 먼저 해야 하는 게 뭐라고 생각하시나요? 서식지 만들기? 직원시설 만들기? 에이, 아니죠. 바로 보행로 설치인데요. 보행로를 만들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보행로가 또 자연스럽게 만드는 게 은근히 어렵기도 하고 신경 써야 하는 점들이 많죠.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보행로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처음에는 일단 기초적인 부분부터 설명드리고 이제 뒤에 영상에서는 더 고급적인 부분, 심화적인 부분을 설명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자, 일단 가장 기초적인 부분부터 한번 살펴볼까요? 보행로 탭을 들어가면 크게 보행로, 줄, 그리고 지원 보행로가 있죠. 이름에서도 알 수도 있듯이 보행로는 직원과 손님이 다닐 수 있는 일반 보행로고요. 줄은 이제 저번 영상에서 설명해드렸던 탈 것과 같은 곳, 그러니까 그저 걸어다니는 게 아니라 줄을 서야 할 경우 설치하는 보행로고요. 직원 보행로는 말 그대로 이제 직원들만 다닐 수 있는 직원 정로 통로예요. 손님이 다니는 길 근처에 직원 시설이 있으면 손님의 행복도가 떨어지는데 직원 시설을 직원 전용 통로로 이어두면 그럴 일이 없겠죠. 일단 일반 보행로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일반 보행로 종류를 보면 이렇게 종류가 많은데요. 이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거를 고른 다음에 이렇게 마우스에 길 미리 보기가 뜨죠. 이거를 마우스 좌클릭을 하면 설치가 되고요. 이런 식으로 설치가 되고 마우스 우클릭을 하면 이렇게 지울 수 있게 됩니다. 방향은 이렇게 마우스를 움직여서 조절을 할 수 있고요. 만약에 길을 한 번에 지우고 싶다 하면 여기 있는 보행로 삭제를 누른 다음에 좌클릭을 계속 해주면 꾹 누른 채로 드래그도 돼요. 이렇게 길을 한 번에 지울 수 있게 됩니다. 보행로 오른쪽에 패널을 보면 자동 각도가 지금은 켜져 있는데 자동 각도를 끄면 더 부드럽게 자유자재로 방향을 조절할 수 있고, 반대로 이제 좀 각도를 잘 맞춰서 하고 싶다 그러면은 자동 각도를 켠 다음에 원하는 각도를 이렇게 직각으로 하고 싶다면은 90도로, 하지만 15도가 아마 가장 편할 거예요. 15도 이상으로는 쓸 일이 거의 없을 것 같고요. 이런 식으로 템을 조절할 수도 있고 길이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.
길이를 조절하는 단축키는 키보드 자판 위에 보면 마이너스와 플러스가 있죠. 마이너스는 줄어드는 거, 플러스는 길이를 늘리는 게 됩니다. 그리고 길의 높이를 조절할 수 있는데요. U는 높이를 높이는 거고요. J는 높이를 낮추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 해서 한 번만 높여서 계단이 아닌 오르막을 만들 수도 있고요. 이렇게 계단을 이렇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길 만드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 또 가장 많이 쓰이는 부분을 설명드릴게요. 이거는 정말 중요하니까 별표 2번 빠방! 왜냐면 바로 그리드에 맞추기라는 건데요. 이렇게 길을 하나 만들어 놓고 여기 보시면 그리드에 맞추기 버튼 있죠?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어요. 이렇게 누르면 이런 식으로 네모네모하게 그리드에 맞춰서 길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자, 이게 어떨 때 가장 큰 도움이 되냐면요. 예를 들어 드릴게요. 예를 들어서 부대시설에 동물 전시장을 보면 네모나게 생겼죠? 이 전시장 주변에 길을 만들고 싶어요. 근데 만약에 이렇게 일반 보행로로 만들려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만들기가 힘들어요. 하지만 그리드를 이용을 한다면, 아참, 그리드에 맞추기 이거는 이제 길뿐만 아니라 건물도 설정을 할 수 있어요. 이렇게 그룹 5 기준으로 그리드 설정이 나오죠. 이거는 이제 건물 크기를 기준으로 설정이 되는 건데, 아이고, 어떤 메커니즘인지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. 일단 아참, 그리고 이 그리드 선택 중 단축키는 N키입니다. 이렇게 이런 보행로 설정 상태에서 N을 누르면 그리드 선택 모드에 들어갑니다. 이것도 자주 쓰이니까 꼭 기억해두세요. 이런 식으로 그리드를 설정한 다음에 똑똑똑 설치해주면 깔끔하게 길이 설치가 되죠. 모서리가 네모나게 하지 않고 둥글게 하고 싶다 하면은 직각 모서리 옵션을 끈 다음에 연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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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결하면은 아주 쉽게 둥글둥글한 길도 만들 수 있습니다. 이거를 응용하면 이제 전시장뿐만 아니라 직원 건물에도 사용할 수 있겠죠? 두 개를 예시로 설명을 드릴게요. 이렇게 두 개를 설치한 이유는 지금 두 건물의 차이점이 뭐죠? 바로 크기가 다르다는 점이에요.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리드에 맞추기를 하면은 그 건물 크기에 따라 그리드가 설정이 된다고 했는데, 보시면 지금 그리드 크기가 다르죠? 거래센터에 해놓고 길을 설치해보면 거래센터에 딱 맞는 길이 설치가 됩니다. 하지만 이번엔 이 질병센터에 맞춰서 설치를 하면 질병센터 크기에 맞는 크기의 건물이 생기게 되죠. 이것도 아주 유용한 방법이에요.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얘를 지우고 이런 식으로 여유를 준다던가 한 다음에 그리드 선택 해제하고 이렇게 이으면 큰 길을 바로 만들 수 있죠. 이런 식으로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. 보통은 만약에 직원 손님 행복도를 신경 쓴다면 이 길이 이제 이런 식으로 주변에 직원 보행로로 설치를 하는 식으로 하겠죠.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이 주변에는 직원들밖에 다닐 수 없게 됩니다. 일반 보행로와 직원 보행로는 만드는 방법이나 메커니즘은 같아요. 그래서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는 한 가지만 기억해 두시면 되고요. 이제 줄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 줄에 대해서 보여드리려면 열차 아무거나 갖고 한 다음에 입구 만들고 입구 부분에 줄을 설치하면 됩니다. 원래 해볼게요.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손님들이 왔다 갔다 하지 않고 이 탈 것을 이용하려고 할 때만 이 줄에 들어오게 됩니다. 출구는 줄로는 할 수 없고요. 그냥 일반 보행로로 놓으면 됩니다. 출구는 줄 서서 기다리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서 큰 대로에 연결하고 줄도 연결. 줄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됩니다. 어렵지 않죠? 자, 여기까지가 보행로 만들기 기초편이었습니다. 어때요? 어렵지 않죠? 자, 그럼 이제부터는 좀 더 업된 레벨로 심화 과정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